안녕하세요. 일평생에 가장 후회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광고가 하나 있는데요. 크리스마스가 수요일 공휴일이어서 택배가 늦게 가면은 못 받으실까봐 이제 월요일에 다 보냈거든요. 우체국 택배로 다 보냈어요. 그래서 택배 받으실 거 있으신 분은 이제 화요일 날 오전에 다 올 거예요. 오늘 오전에 다 올 거예요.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상품은 요거 카키 컬러, 요거 트렌치, 요 코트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거 카키 컬러고요. 이게 주머니 있고, 요것도 사이즈 되게 좋아요. 가슴 단면 62고 기장은 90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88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사이즈는 아까 기장은 저 무릎 조금 밑에까지 오는 정도 이렇게 되고요. 이 퍼는 탈부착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단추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털이 싫으시면 요거 털 떼버려도 되고요. 떼버려도 되고, 요 안쪽에는 누빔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안쪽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전체적인 누빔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안에 되게 따뜻해요. 따뜻하게 잘 되어 있고요. 요거는 7788 잘 입으실 수 있고, 요거는 가격이, 요거는 31,000원입니다. 요거 카키 컬러, 이거 도톰하고 되게 따뜻한 그런 트렌치 코트예요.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베스트인데 요거는 카키 컬러 베스트예요. 요거는 앞에 지퍼 있고요. 앞에 지퍼 있고, 요거 카키 컬러인데 이거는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요. 여기도 셔링이 있고 여기도 있고 또 뒤쪽도 두 개를 셔링이 잡혀 있어 가지고 요거는 66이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색상은 요렇게 이렇게 카키 컬러거든요. 이렇게 화면보다 더 예쁜데 화면이 지금 요 색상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이고 기장은 55예요. 그래서 요거는 66 사이즈, 그러니까 55도 가능해요. 55, 66 가능하고, 요거 베스트 요거는 16,000원입니다. 요거 지퍼 다 열리는 거고요. 요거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베스트예요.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 요거 베이지 컬러, 요거는 베이지 컬러 퍼 베스트인데요. 요거 지퍼 다 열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리본 묶을 수 있게 이게 조절하는 게 있어요. 조절하는 게 있어서 66도 입으셔도 되고, 요거 사이즈는 77인데 66도 가능하고요.
가슴 단면은 56이고 기장은 59예요. 요거 77 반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66 입으시려면 요거를 이렇게 허리를 조절하시면 당기시면은 라인 들어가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베이지 컬러고요. 베이지 컬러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보시면 요런 컬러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따뜻하게 잘 입으실, 앞에 지퍼 다 내려가고 지퍼 있어요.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요거 골지 니트예요. 화이트 골지 니트인데 요렇게 이거는 가슴 단면이 43이고 기장은 59예요. 그래서 요거는 5 사이즈예요. 5 사이즈고 보시면 요렇게 돼 있고 블랙 라인 돼 있고 단추도 예쁘게 돼 있어요. 사이즈는 5가 입는 게 제일 예뻐요. 5가 입는 게 제일 예쁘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이게 원단 되게 골지여서 도톰하게 좋고 스판도 좋아요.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여기 소나무, 여기 소나무 브랜드인데요. 겉에는 블랙으로 돼 있고 안쪽은 이렇게 베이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아예 이렇게 목을 이렇게 블랙으로 전체 해도 되고요. 아니면 베이지로 조금 베이지 나오게 해도 되고요. 이건 이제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것도 되게 극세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게 보드럽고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이고 기장은 62예요. 그래서 요거는 66 사이즈예요. 66 사이즈고 요거는 매장에 오시는 분들 다 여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 하나 사시면 또 사시고 그래요. 이거는 가격 14,000원입니다. 5번. 그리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요거 디즈니 건데요. 요거는 고컬 니트예요. 니트인데 되게 사이즈도 좋고 좋아요. 가슴 단면은 61, 61이고 기장은 66이에요. 이렇게 여기 미키 이렇게 있는 거고요. 이렇게 니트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사이즈도 좋고 앞에 프린팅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니트가 뒤에는 그냥 이렇게 아이보리고요. 앞에만 미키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61, 기장이 66. 그래서 이거는 7788 다 입으실 수 있어요. 7788 입으실 수 있고 이것도 되게 원단 좋아요. 이거는 15,000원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 6번이요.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가디건인데 요거 베이지 컬러 가디건인데 앞에 실키면 돼 있고 단추 열리는 거고요. 블랙도 있어요. 블랙인데 블랙도 앞에 실키면으로 되어 있고 앞에 단추도 열리는 거고요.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돼 있고 베이지는 또 요렇게 돼 있고 뒤에는 그냥 요렇게 단색으로 얇은 니트예요. 두껍지 않고 이렇게 두꺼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이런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은 54, 기장은 66, 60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예요. 66도 가능해요. 요거 66도 가능하고 77도 가능하고 요렇게 베이지는 요렇게 돼 있고 66, 77 다 가능해요. 이거는 가격 요거는 이 가디건은 가격 16,000원씩입니다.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여기 블랙 가디건인데 이건 약간 볼레로 스타일로 짧아요. 그래서 원피스 위에 입기도 좋고 이거는 가슴 단면 48, 기장 43. 요거는 5566 사이즈예요. 5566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가격이 13,000원입니다. 5566이 맞아요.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도 요거 소나무 브랜드, 여기 소나무 거예요. 소나무 건데 요거는 진그레이 컬러고요. 요거 롱티예요. 롱티고 요거는 사이즈가 딱 77이에요. 가슴 단면이 54, 기장이 83. 요거 레깅스랑 입으면 딱 좋고요. 요게 어떤 거는 88인데 요거는 77이에요. 77이고 요거는 가격이 요거는 17,000원입니다. 요것도 진그레이 컬러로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그 백그레이 컬러 요거 트렌치 요거 코트예요. 안에는 누빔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기장은 요 정도. 이게 사이즈는 가슴 단면 65, 기장은 99예요. 그래서 요거 7788 사이즈예요. 이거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고 이거는 7788인데 가슴 단면 65고 기장은 99예요. 그래서 요거는 안쪽에 보시면 요렇게 패딩이에요. 패딩이어가지고 되게 따뜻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 털은 요거 단추가 있으니까 탈부착 되니까 떼어버려도 되고요. 요거는 털 없이도 그냥 입으실 수 있고 이게 도톰하게 누빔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따뜻하고 요 소매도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어요. 요거 10번 요거는 31,000원이에요. 요게 되게 만져보면은 되게 소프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주머니 여기 있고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약간 보이시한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31,000원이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여기 이거 레드 컬러 가디건이에요. 요거는 레드 컬러 가디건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은 52, 기장은 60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66 반까지, 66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는 이제 너무 두껍지 않은 그런 니트예요. 너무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딱 괜찮은 적당한 색상도 너무 예쁘고 요거는 가격은 17,000원입니다. 요거 레드 컬러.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은 이거 5 사이즈예요. 요 연베이지 컬러고 여기 옆에 끈이 있는데 요거 얇아요. 두껍지는 않고 너무 얇진 않고 적당하게 되게 이거 원단 좋아요. 뒤에가 좀 이렇게 짧더라고요. 그래서 요 리본으로 요 뒤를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묶으시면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5가 입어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5, 기장이 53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여기 색상도 예쁘고요. 원단도 너무 좋아요. 원단도 너무 좋고 색상도 예쁘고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요거는 지금 요거 끈 묶는 요거는 가격 13,000원입니다. 5 사이즈. 그리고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색상이 너무 예뻐요. 이거 블루 컬러인데 블루 컬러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0이고 기장은 56이에요. 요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여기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 보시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이거는 가격 13번 16,000원입니다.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요렇게 요거 체크 블랙 요거 롱 가디건이에요. 롱 가디건인데 여기 주머니 있고 요거는 이거 가슴 단면이 50이에요. 50이고 기장은 78. 그러니까 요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보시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블랙이고 약간 좀 깔끔한 정장 스타일이고요. 요렇게 롱 가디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진주 단추랑 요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요렇게 꼭 원피스 같은데 네. 원피스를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가디건을 입어도 되고 원피스를 입어도 되고 요거 가격 14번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요거 브라운 컬러 가디건인데요. 요것도 되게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이 브라운 컬러. 요 브라운 컬러는 요거는 77, 77 반까지 가능해요. 보시면 요렇게 브라운 컬러고 밑에 브라운 골든 바지랑 입어도 어울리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가격 요거는 19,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세일해서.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이거는 화이트 가디건인데 이거는 5 사이즈예요. 요거는 블랙 라인이 되어 있고 소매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아이보리 컬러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5, 기장이 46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5 사이즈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이보리하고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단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이렇게. 그래서 5가 입으면 맞아요. 날씬 66까지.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청록 17번은 청록 블라우스예요. 밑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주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는 조금 더 길고 이거는 바스락 원단이에요. 가슴 단면은 53이고 기장 57이어서 요거는 77 사이즈고요. 요거 이제 하나나 이게 좀 많이 했었어요. 그동안 소매도 이렇게 예쁘고 많이 했었는데 딱 하나 남아서 이제 요거는 세일 18,000원 해드릴게요. 요것도 되게 77 사이즈고 다들 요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매장 가서도 다 요거 잘 고르시고. 그다음에 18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요거는 이렇게 뒷단추 이렇게 단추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절개선 하나 있고요. 그리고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이 요거 하늘색 가디건이에요. 이거 단추 중간중간에 자수로 꽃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47이고 기장은 52예요. 그래서 이거는 66 사이즈가 입으시면 돼요. 66 입으시면 되고 66 입으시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요 가디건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이고 원단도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즘 입기 좋고 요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66 사이즈 55, 66 다 돼요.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요거 후드, 이거 맨투맨이에요. 화이트 후드 맨투맨인데 여기 캥거루 주머니 있고요. 요 줄이면이에요. 그리고 여기 모자 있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70까지 나와요. 70까지 나오니까 77, 88, 99 다 돼요. 77, 88, 99 다 되고, 이거는 기장은 64예요. 그러니까 약간 좀 커요. 크니까 77 입기 약간 박시하게 입어도 되고 오버핏을 입어도 되고 99까지 가능하고, 요거 16,000원입니다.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여기 앞부분만 요거 시스루예요. 레이스가 있고 여기 앞에 여기만 시스루로, 여기까지만 앞에 여기만 시스루예요. 요만큼만. 여기 목 있는 부분만 시스루고 여기 레이스로 돼 있어요. 레이스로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목 부분만 시스루고, 그러니까 골지 이너예요. 골지 이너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재면 35가 나와요. 35인데 쫙 늘리면 47까지 나오니까 이건 아무래도 5가 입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5가 맞고 요거는 기장은 56이요. 요거는 5한테 맞는 것 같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요거 레이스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는 그냥, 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지 니트인데 앞에 여기 요 부분만, 목 있는 부분만 시스루예요. 그리고 21번은 이제 롱 베스트. 21번은 블랙이고요. 롱 베스트예요. 기장이 이렇게 이 정도 오는, 그러니까 원피스로 입어도 되고 베스트로 입어도 되고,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1, 기장이 103이니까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보기에 그냥 원피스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원피스도 가능하고 그냥 롱 베스트로 이제 하나 더 걸쳐 입는 걸로도 가능하고, 요거 21번 요 18,000원입니다. 요 블랙이에요. 블랙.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원단은 약간 부직포 같은 그런 원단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요런 식의 원단이에요. 근데 완전 부직포 그건 아니고요. 여기 약간 소나무에서 나오는 그런 식의 옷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그레이 컬러 가디건이고요. 이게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이게 다 나가고 하나 이제 남았거든요. 요 같이 붙어 있는데 요 퀄리티 되게 좋아요. 요것도 퀄리티가 좋고, 이거는 가슴 단면 58, 기장은 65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반까지 가능하고 스판도 있으니까 88도 될 것 같아요. 88도 되고 77, 88 가능하고 그레이 컬러가 예쁘게 나왔고요. 요 안쪽에 여기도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하나 남아가지고 하나 남은 것만 세일 드릴게요. 요거는 15,000원 다 나갔어요. 요거는 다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약간 이렇게 잠그면 더 사이즈가 더 작아져요. 열면은 7788이고 잠그면 작아질 수 있는 거고요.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블랙 이너예요. 블랙 이너인데 요거는 앞에 이제 꽃이 반짝거리는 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가슴 단면이 44, 기장이 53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5가 입으면 되고 날씬 66까지 입으시면 돼요. 보시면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게 화려하게 되어 있고 요거 이제 이너로 입으시면 돼요. 이너로 입기 딱 좋고 스판도 좋고 옷도 되게 좋아요. 이게 원단 되게 좋고 이게 좀 좋은 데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꽃도 예쁘고 원단도 좋고 그래요. 요거는 23번, 요거는 13,000원입니다. 5566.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제가 이제 이렇게 목에 진주 있는 게 색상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입은 거 화이트예요. 화이트에 이렇게 화이트 진주 있는 거고, 이거는 그린 컬러, 약간 푸른빛 또는 그린 컬러에 이렇게 목에 화이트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입어보니까 머리 둘레 재니까 57 이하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머리 둘레가 이렇게 너무 크지 않은 분이 입으면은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래서 머리 둘레가 크지 않은 분이어서 5가 입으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어떻게 제가 되더라고요. 제가 77인데. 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머리가 크지 않은 분은 다 맞아요. 이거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게 다들 이 옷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 48, 기장 60. 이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요 색깔도 예쁘게 나왔어요. 지금 이제 화이트만 많이 나고 거의 다 나갔어요. 그리고 25번 보여드릴게요. 25번은 이거 부엉이 니트 베스트예요. 부엉이. 보시면 자수가 부엉이로 돼 있어요. 부엉이로 돼 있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은 50, 기장은 53이어서 66 반까지예요. 66 반까지인데 요거 세일할게요. 하나 남았어요. 이거 다 나가고 요거 하나 딱 있어가지고 부엉이 요거는 11,000원에 드릴게요. 25번. 그리고 26번 보여드릴게요. 26번은 이거 블랙 원피스예요. 블랙 원피스인데 요거는 이렇게 니트예요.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40, 기장 93이에요. 이거는 4455 사이즈예요. 4455고 요거는 기장이 93이에요. 가슴 단면은 40, 40인데 좀 늘면 43, 4 정도 나오거든요. 요거는 4455가 입으셔야 될 것 같고요. 기장 이렇게 짧아도 괜찮으신 분이 저가 되면 이게 무릎 좀 밑에까지는 와요. 이거 니트인데요. 이렇게 니트 원피스예요. 안에다 이거 입고 그 위에 가디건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세일 너무 작아서 가격 15,000원입니다. 그리고 27번. 27번은 요 77 사이즈 바지예요. 요거 인디핑크고요. 여기 주머니 있고 보시면 이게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뒤에 주머니 있어요. 뒤에 주머니 있고 전체 밴딩이어가지고 이거 77이신 분 사가신 분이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두 분이 사가셨는데 이게 되게 좋대요. 이거 인디핑크고요. 가격은 요건 17,000원입니다. 보시면 되게 좋아요. 이거 인디핑크고 편하다, 다 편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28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28번은 카고 바지예요. 아이보리 컬러 골든이고요. 카고 바지인데 이거 안에 기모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해요. 기모 이렇게 크림색으로 이렇게 기모 있고요. 따뜻하고 요거 6677 다 되고 옆에 주머니 있고 옆에 또 주머니 있고 주머니 4개 있어요. 4개 있고 이거는 카고 바지 입으면 좀 멋있더라고요. 카고 바지 좋아하시는 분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18,000원에 드릴게요. 28번. 그리고 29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핑크 잠옷 바지인데요. 여기 밑에 레이스 이렇게 있고요. 요거 핑크 요거는 전체 프리 사이즈고요. 요거는 기장은 93이에요. 요거 극세사고 되게 부드러워요. 핑크. 요거 바지 요거는 10,000원에 드릴게요. 요거 핑크 잠옷 바지. 그리고 30번 보여드릴게요. 30번은 이거 <laughs> 제가 입고 있는 이거 코트인데요. 이 털은 여우 털이에요. 여우 털이고 이거 옷은 요거는 오리털이에요. 그래서 요거 너무 따뜻해요. 어제 이거 했었죠. 어저께 이거 아이보리 했었고요. 오늘 이거 보라색인데 제가 보라색을 어제는 77 사이즈 입었었는데 살짝 작은 것 같았는데 오늘은 이거 88을 입었어요. 그랬더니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저가 88을 입어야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랑 여기 이제 같이 계속 이제 저한테 물건 많이 옷 주문하시는 분, 저랑 사이즈 같으신 분은 이거 88 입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88 입는 게 더 편한 것 같고 77은 보통 77보다 살짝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88 너무 편해서 주문해 주시면 이거나 이걸 갖고 올게요. 왜냐면은 이거 되게 지금 요거 가격 59,000원에 저렴하게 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만약에 원래 사시려면 되게 비싼데 이제 저렴하게 할 때 이거 장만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라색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라색도 괜찮고 보라색이 약간 진하죠. 진하고 이거 아이보리도 괜찮고 근데 이제 이걸 입으니까 너무 더워서 어쨌든 오늘도 히터를 껐어요. 끄고 하는 거고, 이거는 가슴 단면은 57이에요. 57이고 기장은 65예요. 그래서 요거는 되게 보라는 되게 독특한 컬러니까 쨍한 색깔 좋아하시는 분은 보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되게 따뜻해요. 그리고 제가 입었을 때 엉덩이 중간 정도까지 덮는 기장이에요. 주머니 이렇게 있고, 제가 지금 블랙 바지를 입었는데 그 엉덩이 중간 정도까지는 되는 거고, 너무 짧지 않아요. 짧지 않아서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단추는 똑딱 단추 있고 색상 너무 예쁘죠. 요거는 59,000원입니다. 그리고 31번 보여드릴게요. 31번까지 하는데 요거 31번 보여드릴게요. 31번은 요렇게 이제 반짝이 있는 블랙 트렌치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길지는 않아요. 길지는 않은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58이고 기장 75예요. 요거 77 사이즈인데 요거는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 이거 입는 거랑 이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털은 떼도 돼요. 털은 떼도 되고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털은 떼버려도 되는 거고 탈부착이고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저한테 와요. 그리고 이렇게 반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반짝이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조금, 지난번에 카키 했을 때 그 주문 많이 해주셨는데 카키는 지금 없었어요. 그리고 어쨌든 블랙 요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8이고 기장은 75고 요거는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안쪽에 이렇게 또 하나 이렇게 조끼, 그러니까 여기 안쪽에 누빔 코트가 하나 더 있어요. 있어서 따뜻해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거는 단추가 있어서 이거 털은 떼버려도 되고요. 요거 31번 29,000원입니다. 오늘 31번까지 했고요. 오늘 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또 행복한 크리스마스 이브 되시길 바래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다들 택배는 오늘 오전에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